잠깐 여기 계세요. 여기 계세요. 여기 계세요. 여기 계세요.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김
대통령!
비 안 오지?
비 와요, 비 와.
후레쉬 켜봐라, 후레쉬. 후레쉬 전부 켰어요.
도저히 말 안 된대.
예, 후레쉬,
후레쉬 켜세요, 후레쉬. 대통령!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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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우리 둘이가 뺐나?
대통령!
둘이가 뺐나?
대통령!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요 한 개 제가.
아, 예, 예.
대통령! 대통령!
아, 그래요? 예, 예.
거기 하고 있는 거 뉴스 나왔다고.
아, 지금 만났대요?
사람하고 만나고 거기 그래 벌써 다 나왔어요. 다 갔어요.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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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무슨 내용으로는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랑
대통령! 대통령!
네, 여러분 제가 삼 부를 탔는데요. 어, 지금 아마 그 케이비에스 여의도 본관에서도 그때 토론회 마치시고 나오셔서 어, 밖에서 응원하고 계시는 분들 인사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아마 오늘도 어, 박근혜 전 대통령님과 어, 만남을 가지고 나서 나오시면 아마 여기 계시는 분들과 계시는 분들에게, 팬분들에게 인사를 하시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네, 꼼수 대마왕님 어서 오세요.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우산 좀 갖고 있어요, 뒤에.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사람들을 밖으로 안 나오게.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네, 가을님 감사합니다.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후보님 응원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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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레쉬 다 켜보세요, 후레쉬.
어,
김문수 후레쉬 켜보세요, 후레쉬. 김문수.
기자분들 다 끝난 거예요.
김문수 김문수.
김경희님 고맙습니다. 김문수 기호 이 번으로 나라를 살려야 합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 네, 맞는 말씀이세요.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대통령.
이제 기자들이 나오는 걸 봐서는 사저에서 나오실 것 같거든요. 사저에서 나오실 것 같은데 한번 쭉
대통령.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김문수.
네, 분위기가 나오실 것 같네요.
김문수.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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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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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네, 밤이 이제 깊어가는데도, 저녁이 깊어가는데도 많은 분들이 남으셔서 계속해서 김문수 후보님을 영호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네, 김호울 팬인 우승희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김순배님, 김문수 대통령 응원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호 이 번 김문수 많이 응원해주세요. 고맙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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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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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이제 올리고 있습니다. 올리갖고 보낼게요. 올려서 계속 이야기하더라고. 못 올려요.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아이고. 아. 그러면은 뭐 지금
네, 여러분 사저 앞에는 아직 사람들이 진을 치고 있고요. 기자들도 지금 계속 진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말씀이 어, 좀 길어지는 것 같죠. 네.
긴장해서 이렇게 서가지고
좀 전에 기자들이 일 차로 빠지는 것 같던데 어, 아직 말씀을 안에서 나누고 계시는 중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삼 부는 지금 여기서 잠깐 끊고 가겠습니다. 들어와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한 십오 분 정도로 지금 짧게 짧게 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안쪽으로 네, 짧게 짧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중요 포인트마다 네, 어, 사 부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들어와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계속 꾸준히 백 분 이상이 계속 들어와 주시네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송가엘TV, 어, 송준양, 네, 어, 좋아요, 구독하기 네, 부탁드릴게요. 조댓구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그다음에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그러면 사 부 어, 다시 켜서 네, 어, 김문수 후보님 나올 때, 나오실 때 네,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돌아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고맙습니다.